취미가 일이 되는 순간 생계를 또 유지해야 되는 거고 그런 스트레스가 없으세요?
뭐 스트레스야 뭐 없을 수는 없고, 근데 그냥 제가 재밌게 열심히 잘 하는 게 더 도움이 되는 일이기도 하고, 제가 등반이 즐거워야지 또 더 즐겁게 알려드릴 수 있고 할 수 있으니까 저도 재밌게 더 하려고 하고, 그다음에 저는 사실 밖에서 실제 바위 하는 걸 더 좋아해서 이제 바쁘면은 그 날짜가 좀 줄어드는 게 아쉽다. 그리고 저 와이프가 이제 등반을 더 재밌게 해서 밖에 나가자 그러면은 더 좋은데, 네, 그래서 와이프가 흥미를 잃지 않고 클라이밍을 더 열심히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
와이프랑 어떻게 만나셨어요?
와이프는 회원이었고요. 네.
아, 어쩐지.
클라이밍 하지 않으면 저는 만날 수 없기 때문에, 왜냐면은 쉴 때는 바위 해야 되고 이제 평상시에는 클라이밍 해야 되기 때문에.
그럼 상암동에서 연애한 거예요?
그렇죠. 상암동에서.
행복하신 거죠?
아, 네. 뭐 애기 귀엽고, 네, 그쵸. 네. 잘 크고 있어요.
왜 더듬거려요, 갑자기?
행복하겠죠?
<laughs> 행복하겠죠?
<laughs> 제가 너무 집착만 안 하면 좋은데.
집착.